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제가 어제도 촬영을 정말 좋은 주택을 하나 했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또 거기에 걸맞는 아주 특별한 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이 주택은 몇 년 전에 건축하실 때 제가 정말 그때도 이 하나하나 기초 쌓을 때부터 이 주택을 와서 봤던 주택이고 한 번 매매가 됐던 주택인데 다시 나와서 제가 좀 급하게 촬영을 해보러 나왔습니다. 그때 지을 때도 건축주분께서 굉장히 주택을 신경 써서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로 그렇게 건축을 그때 당시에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안에 들어가 봤는데 아주 굉장히 아직도 그냥 별로 그렇게 크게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에도 아직은 뭐 크게 손댈 것 없이 아주 굉장히 깨끗한 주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진입로부터 좀 살펴볼게요. 지금 진입하는 도로는 단지 내 끝자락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완만한 경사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지금 깔끔하게 이렇게 보강토 시공을 통해서 정확한 면적을 찾으셨고, 또 위에 경계 펜스도 이렇게 예쁘게 둘러 놓으셨지만 단지 내 끝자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상당히 그 프라이빗한 그런 위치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주택 정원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요 공간은 지금 이제 나중에 문을 여시면 요 안쪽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대문도 요즘에는 이제 전원주택 대문들을 사실은 잘 안 하는데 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문을 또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안에 차량을 딱 넣어서 하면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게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 차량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편으로 이렇게 지금 텃밭 공간을 좀 만들어 놓으셨는데 지금 이제 거의 짐을 다 빼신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사람 손길이 닿지 않기 때문에 조금 쑥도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쑥도 캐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여기는 데크보다는 이렇게 타일로 예쁘게 이렇게 걸어가는 곳을 이렇게 디딤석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특별한 데크 공간은 없어요. 요게 데크로, 나무 데크가 좀 관리하기 어려운 면이 있기 때문에 요분도 좀 그런 걸 생각하신 것 같고, 요렇게 예쁘게 마당 한켠에 조경석하고 나무들이 요렇게 예쁜 좋은 아주 소나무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주택 일단 토지 모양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알땅이 150평입니다. 그래서 도로 지분 포함해서 약 170평 정도고요. 단지 내의 끝자락에 정확하게 남동향으로 위치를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저쪽으로 제가 아주 좋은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주변으로 앞쪽에 주택이 있고 옆쪽으로는 주택이 없고 이렇게 산들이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뒤로도 이렇게 산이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 공사를 해 놓으셨는데, 여기다 파고라나 뭐 이 그 피크닉 세트 같은 거 이렇게 테이블 정도 놓으면은 굉장히 운치 있는 공간이에요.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시원스러운 조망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 멀리 백운봉도 보이고요. 이렇게 산자락이 쭉 능선을 따라서 보이는데, 이거는 평생 조망권이에요. 앞에 뭐가 들어서도 그냥 이 조망권을 끝까지 누리실 수가 있는데, 일단 주택 개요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39006번이고요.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이곳이 위치한 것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아까 알땅 150평에 도로 지분 23평에서 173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2층 구조로 53평입니다. 건축 구조는 목조 주택인데요. 외벽에는 또 와이드 벽돌을 사용을 해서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관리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2021년 11월에 준공이 난 주택으로 만 지금 한 3년 반 정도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방은 LPG 가스 보일러, 개별 지하수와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고, 용도 지역은 보존관리 지역입니다. 이 주택이 향한 곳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이라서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쭉 햇살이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주차는 2대 가능하고요. 입주는 즉시 가능합니다. 지금 가격은 또 가격 변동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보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택 후면을 좀 살펴볼 텐데요. 정원 공간이 군더더기가 없어요. 깨끗한 소나무, 아주 좋은 소나무 몇 그루, 그리고 아주 주택이 예쁘게 자리를 하고 있고, 사실 요렇게 요런 디자인, 요런 컨셉으로 건축된 주택들이 별로 없거든요. 저는 그래서 상당히 이거를 좋게 생각하는 게 디자인이나 인테리어가 아주 독보적이에요. 남달라요. 그래서 처음에 이분이 건축한 주택들은 건축이 다 되기도 전에 계약이 됐어요. 그래서 안에 내부 하기도 전에 그 전 주택들을 보신 분들이 와서 바로바로 계약을 했고요. 또 지금 저기서 저기 2차선 도로가 보이는데 한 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단지 내를 굽이굽이 돌아서 좀 들어오는데 진입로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가장 끝자리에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프라이빗한 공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건축 외부, 지금 정면에서 바라본 구조인데 지금 이제 건물이 좀 높다 보니까 이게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주 궁금해 하시니까 안쪽으로 이동을 해서 안쪽 아주 예쁜 집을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 주택 내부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들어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좋은 물건을 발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발장인데요. 지금 신발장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이 문을 좀 열어봤는데 어우, 문이 아주 대문이 묵직해요. 그래서 밥 안 먹으면 못 열 것 같은 아주 묵직한 문을 가지고 있고, 지금 화이트톤과 아주 골드톤이 아주 우아하게 어우러져서 신발장 하나도 굉장히 센스 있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고, 여기에 이제 수납을 조금 하실 수가 있고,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현관에서 이제 바깥에서 조금 정원 관리하고 뭐 하시면 이제 손 씻을 공간이 좀 사실 안에까지 들어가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 간단하게 이렇게 손 씻고 들어가실 수 있게 이렇게 세면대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요 중문도요, 상당히 세련돼요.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이 헤링본으로 이 벽체를 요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는데 이 마루도 전체가 헤링본 마루예요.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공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공사하시는 분들이. 근데 헤링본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고, 요렇게 요쪽 TV 놓는 요 벽면도 지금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이거 굉장히 비싼 거라고 그때 당시에 제가 들었거든요. 그리고 요 창도 지금 3중 시스템 창호로 KCC 창호예요. 그래서 단열, 방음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게 목조주택의 또 가장 큰 장점이 단열하고 방음이거든요. 거기에 외벽에 와이드 벽돌을 사용을 해서 관리하기 편하게 여러 가지 그 고객 만족을 위해서 아주 최선을 다한 주택이라는 생각을 그때 당시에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소파를 넣는 뒤쪽으로 이렇게 갤러리 창을 내서, 와이드 창이에요. 갤러리 창을 내서 저기 조망권을 이렇게 쭉 바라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계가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주부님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 요 싱크대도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밖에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위에 요 식탁도 다 대리석이에요. 대리석이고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굉장히 많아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 이 위쪽으로 지금 상부장을 없애고 이렇게 포인트로 조금 조그맣게 뭐 접시라던가 이런 거 장식할 수 있는 공간을 놓으셨고, 이 주방에서도 지금 이렇게 큰 창을 내서 이렇게 맞은편 산을 쭉 바라다 보이는 정말 전원 속에서 사는 그런 풍경을 다 감상할 수 있게 곳곳에 이렇게 창을 다 배치를 했습니다. 이 후드도 이태리제 후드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후드를 사용을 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이 싱크대 주방 공간만 봐도 주부님들이 홀딱 반하실 것 같은데, 요 다용도실도 지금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는 곳, 그리고 이쪽으로 김치냉장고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도 수납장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뭐 군더더기 없고요. 어디 하나 뭐 손볼 곳이 없어요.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이 주인분께서 지금 거의 미국에 계세요. 그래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는 완전히 짐을 빼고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급매로 진행하는 주택입니다. 이쪽에 한편으로 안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굉장히 넓은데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하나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요. 이쪽에 TV를 지금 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시스템 창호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벽도, 침대 뒤에 가벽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여기 사실 침대 헤드가 없고 매트리스만 갖다 놓으셔도 돼요. 그래도 충분하게 디자인 될 것 같고, 매립등이라던가 그 간접 조명들을 굉장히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등을 다 안 켜놓은 상태에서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매립등까지 은은하게 잘 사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앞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화장실 들어와서 여기도 블루톤하고 아주 그레이톤이 아주 멋스럽게 어우러져 있는데 화장실도 남달라요. 그리고 이 샤워 부스도 다 유리로, 통유리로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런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 건식 화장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변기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 하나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그 군데군데 디테일이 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볼게요. 주택 내부가 너무 좋아서 예전에 이 주택을 보셨다가 놓치신 분들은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2층 거실 공간이에요. 제가 가장 이 주택에서 애정하는 공간이 여기예요. 2층에서 이렇게 쭉 바라다 보이는데 여기다가 쿠션 하나 갖다 놓으면 여기 앉아서 책 한 권 읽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기 너무 좋지 않을까요? 저기 백운봉 자락까지 쭉 바라다 보이는데 요걸 보면서 이렇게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화장실 공간인데요. 2층 화장실도 이렇게 블랙하고 그레이톤이 아주 화이트가 예쁘게 어우러져서 정말 깔끔해요. 뭐라고 두 말 드릴 게 없고, 그리고 이쪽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인데 이 두 번째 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남쪽과 동쪽으로 창을 다 내놓으셨어요. 그렇지 않아도 뭐 남동향 집이라 해가 잘 드는데 요렇게 사방에서 이 풍경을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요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숨은 공간인데요. 팬트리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팬트리 룸으로 공간 사용이 가능하신데 여기를 지금은 이제 뭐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 놓으셨는데 뭐 나중에 여기에 서재처럼 꾸미셔도 되고요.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내가 좀 드레스룸이 작다, 2층에 좀 드레스룸이 작다 그러면 여기를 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아주 포인트들을 너무 잘 살려 놓으셨어요. 이게 허투루 쓴 공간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문도 이렇게 이런 톤의 문들을 사실 조금 보기 어려운데 블루톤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은장 손잡이가 참 어우러져서 정말 깔끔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동쪽과 남쪽으로 창을 내놓는데 이 안쪽으로, 요 2층 방에는 요 안쪽으로 또 드레스룸 공간을 이렇게 붙박이장 이쪽으로 행거식으로 해서 세 방 다, 그러니까 가구가 사실 필요가 없어요. 소파하고 침대만 있으면 되고 각 방에 드레스룸 뭐 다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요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 두 세대가 같이 사는 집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에 부모님 사시고 2층에 이제 이렇게 부부가 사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 저기 백운봉 자랑까지 쭉 바라다 보이는 이 조망권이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설계도 뛰어나고요. 주택도 너무 꼼꼼하게 잘 지은 주택인데 정말 아쉽게도 이 주인분께서 해외로 급히 좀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급매로 진행하는 주택입니다. 요렇게 깔끔하고 조망권 좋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또 여기서 아신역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로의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요런 좋은 물건을 발빠르게 선점해서 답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평 똑순이TV였습니다.